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네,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꿀덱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트린다미어를 키우기인데 이 트린다미어가 사 코스트 유닛 중에 제일 성능이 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안 써요. 자, 아무도 안 쓰는데 좋은 유닛은 덱계로 갈 수가 있다고 했죠. 자, 트린다미어의 근본 아이템은 거학, 정손, 수은 이 정도가 돼요. 약간 예전에 애쉬템 느낌? 그래서 초반 스타트는 비에프로 합니다. 물론 주검 이런 것도 좋습니다. 그냥 비에프템이 좀 많이 들어가면 되게 좋더라고요. 자, 그래서 최종 조합이 어떻게 되냐면 트린다미어가 대장군의 학살자, 결투가 시너지가 들어가는데 대장군, 결투가 다 해보니까 그때는 별로고요. 자, 카타리나 같은 거 같이 데리고 가면서 삼 대 장군, 삼 학살자 가는 조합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판은 최대한 대깨로 그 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행운 유닛도 잡아주고 페어 유닛 위주로 잡아줍니다. 당연히 초반에 피관리가 중요하겠죠? 자, 킨드에 케넨이 나왔는데, 자, 이거를 마오카이를 일단 사겠습니다. 마오카이 같은 싸움꾼 이런 거는 초반에 피관리하기 굉장히 좋아요. 자, 그럼 바이까지 나와가지고 지금 사싸움꾼이 되죠. 자, 레벨업을 하면 사싸움꾼이 되면서 딜러 하나를 킨드레드를 쓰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이건 귀감 시너지를 포기하고, 자, 그래서 이게 최종 조합이 예전에 그 귀감 카타리나 이거랑 약간 비슷해요. 파이크, 카타리나, 그리고 행운, 대장군, 대장군 쪽은 카타리나, 자르반 이런 게 들어가겠죠. 그리고 나머지 자리를 트린다미어 들어가면 딱 삼 대 장군에 삼 학살자가 나옵니다. 자, 일단은 나중에 파이크가 들어가긴 하지만 자르반도 나왔죠. 이 유닛들이 다 들어가긴 하는데 가장 중요한 유닛은 카타리나와 트린다미어이기 때문에 일단 이 자를 챙기면서 빌드업을 합니다. 자, 이거는 그냥 파이크 버리고 레벨업까지 눌러서 유미까지 투입해 줄게요. 자, 어차피 reroll 할 때 그때 파이크, 카타리나 이런 거 같이 찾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어떤 조합에 들어간다고 당장 필요하지도 않은 유닛을 가지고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제가 빌드업을 할 때 지금 내 필드에 있는 유닛이 빌드업이 정해졌으면 나머지는 이자를 챙길 수 있으면 팔면서 이자를 챙기라고 했죠. 되게 중요한 거예요. 자, 카타리나 나왔죠? 행운은 가지고 있고요. 일단 피관리를 합니다. 자, 이거를 대깨로 네 판 정도로 했는데 세 판을 트린다며 삼성을 찍었어요. 그리고 삼성을 못 찍더라도 순위방어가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장점이 뭐냐면 이 빌드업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육행운 각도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선택받은 자가 학살자로 나오냐, 대장군으로 나오냐, 행운으로 나오냐, 약간 여기서 갈려요. 그것들을 전부 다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봐주세요.
자, 아이템은 일단 카타리나 아이템부터 가지고 와야 됩니다. 총검 혹은 인피, 거인의 결의, 수은장식띠, 정의의 손길 이 정도 들어가는 게 좋아요. 자, 제 경험상으로는 이성일 때는 인피의 거결 수은이 제일 좋습니다. 삼성일 때는 총검, 수은, 나머지 아무거나, 아무거나 들어가면 돼요. 자, 올라프가 좀 빨리 나왔는데 올라프는 안 갈 거예요. 비에프는 총검 만들면 될 거고 연우는 정손 만들면 되겠죠. 물론 안 만들어지면 어쩔 수 없습니다.
분노의 날개 아래.
자, 거인의 결의를 일단 마오카이한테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창고에 번쩍번쩍거리는 자석 같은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저거는 장착한 유닛 아이템을 빼주는 역할을 해요. 자, 사연승 좋아요. 어, 카타리나 좀 잘 나오고 있죠. 이제 많은 분들이 덱을 하나만 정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나만 정해서 할 때도 자, 이렇게 처음에 어, 센 빌드업을 이용해서 창고에 모이면 그때 교체를 해주는 거예요. 나는 대장군 카타리나에 갈 거니까 대장군만 잡는 게 아닙니다. 필드가 딱 정해지면 이자를 챙기라고 했는데 이제 카타리나 같은 거는 핵심 기물이니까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까 그 파이크, 자르반 이런 거는 이제 카타리나가 나오, 나온 시점부터 잡으면 되는 겁니다. 자, 오연승이죠? 자, 이런 빌드업을 알고 계셔야 돼요. 되게 중요한 겁니다. 자, 이제 행운이 한 개 나오면 필드를 정리할 거예요. 블루가 나왔죠? 자, 여기서도 되게 중요해요. 어, 총검 나왔네요. 자, 여기서도 되게 중요한데 지금 블루의 총검이니까 그냥 킨드레드나 유미한테 템을 주면서 그대로 빌드업 해가지고 구렙의 고value 덱을 가도 됩니다. 자, 여러가지 경우의 수를 다 알려드리고 있죠? 자, 행운이 나왔으니까 나머지 다 정리하면서 행운을 투입해 줄게요. 자, 그럼 여기서 파이크까지 들어가면 이암살, 이싸움꾼, 삼행운 되겠죠? 나머지는 정리하면서 이자를 챙기겠습니다. 자, 총검에 거결, 수은이 좋다 그랬는데 지금은 블루가 나왔으니까 그냥 블루로 줄게요. 자, 이건 쉬바나를 팔았으면은 이자를 받을 수 있었겠죠? 쭉 연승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대깨로 가는 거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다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빌드업을 정했습니다. 좀 약하게 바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삼행운 이암살이 됐죠? 여기서 채워 넣어야 될 게 뭐냐면 탐켄치 대신에 세주아니, 애니 대신에 다리우스, 나머지 이제 귀감, 그리고 레벨업 하면서 자르반, 트린다미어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자, 이건 제드도 팔고 이자를 챙길게요. 자, 살살 맞았죠? 여기서 케일이 좀 빨리 나왔죠? 빨리 나왔는데 이거는 케일 나왔다고 좋아할 게 아닙니다. 자, 사코기물이 좀 빨리 나왔을 때 기분이 좋은 상황은 유닛에 어울리는 아이템이 있을 때 좋은 거예요. 케일은 고연포, 구인수, 수은이 좋습니다. 자, 이런 유닛별로 어울리는 근본 아이템도 제가 한번 정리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카타리나는 풀템이 들어갔으니까 이제 트린다미어템을 가지고 오면 됩니다. 트린다미어 아이템은 애쉬템이랑 비슷하다고 했죠? 그래서 비에프를 가지고 올게요. 자, 이거는 이제 육 렙에 조금만 이성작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애니 대신에 다리우스를 투입해주고 학살자를 넣어줍니다. 이따 제드가 트린다미어로 바뀌겠죠? 앞으로는 너무 세게 맞을 것 같죠? 멈출게요. 카타리나가 좀 빨리 나왔네요. 자, 이렇게 저코스트 유닛을 이용해서 시너지를 맞추고 나올 때마다 바꿔주는 거예요. 백 개를 할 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연패가 이어져도 괜찮고 끊어져도 괜찮습니다. 많이 잡았죠? 자, 이제부터 레벨업을 해서 칠 레벨도 조금 이성작을 해주고 바로 팔 레벨까지 가서 트린다미어를 찾으면 돼요. 간단하죠? 자, 이거 이긴 것 같네요. 이 이겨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덱은 삼행운이 무조건 들어가요. 빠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연패든 연승이든 퐁당퐁당 하든 상관이 없어요. 아, 니코 한 개 나왔죠? 벨트, 곡궁,
누가 먼저 맞을래?
비에프. 자, 거학도 좋다고 했죠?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자, 일단 대장군 시너지를 하나 넣어주고 조금만 돌려보겠습니다. 지금 돌린 이유는 페어가 좀 많기 때문에 돌렸습니다. 그냥 팔 레벨까지 가도 상관은 없어요.
진수성찬이구나.
자, 이거는 일단 다리우스한테 트린다미어 아이템을 주고요. 나중에 저 자석 제거기를 통해서 아이템을 옮겨주면 돼요. 그리고 지금 이제 연운이랑 벨트는 딱히 쓸모가 없기 때문에 구원을 만드셔도 됩니다. 세주아니가 나왔네요.
오늘 배가
이런 탐켄치 대신에 세주아니 들어가고, 자, 일단 카타리나가 이성이면서 풀템이니까 어, 선봉대 넣어주고 귀감을 넣어줄게요. 지금 아이템은 다리우스랑 카타리나가 들어갔는데 카타리나가 이성이니까 카타리나 위주의 시너지를 구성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는 그냥 팔면서 레벨업을 눌러주고 구원까지 줄게요. 구원은 제 경험상 세주아니 정도가 어, 제일 적절한 타이밍에 터지는 것 같아요.
기탄 총공격!
어? 이건 못 참지. <laughs> 아니 근데 이건 이러면은 애니랑 탐켄치 버린 거 지금 너무 손해인데? 아, 좀 돌려가지고 애니랑 탐켄치 찾아볼게요. 트린다미어 나왔고, 자, 탐켄치만 나오면 됩니다. 아, 조금 판단이 늦었어요. 자, 어차피 여기서 제가 트린다미어를 이제 투입해주고 거의 다 조합이 완성돼 있었죠? 그 상태에서 트린다미어한테 아이템만 다 주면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조합은 거의 보여드렸으니까 행운은 참을 수가 없으니까 가겠습니다. 자, 아까 제가 여기서 학살자나 대장군, 행운 이렇게 나오면 좀 변형이 될 수 있다고 했죠. 근데 이번 판은 행운 쪽이 나왔으니까 육행운으로 틀어볼게요. 그러니까 이 트는 게 너무 쉬워요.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기본 덱이 대장군이던 학살자던 행운이던 가기가 너무 편합니다. 그래서 되게 좋아요. 다리우스 나왔죠? 탐켄치 나올 때까지 돌려볼게요. 자, 오른도 나왔고, 아, 탐켄치 나왔습니다. 한 턴만 늦게 팔았으면 돈 안 쓰고 육행운이었는데 좀 아쉽게 됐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귀관 빼주고, 자, 일단 아이템 들고 있는 다리우스를 빼면서 육행운을 넣어주고요. 이 자석 제거기를 쓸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다리우스에 있는 거를 그냥 빼서 필드에 있는 애한테 옮겨주세요. 육행운부터는 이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방금 그런 판단을 한 겁니다. 자, 니코 두 개예요. 이러면 reroll을 더 돌리는 게 아니라 바로 니코를 다리우스한테 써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유동적으로 됩니다. 제가 아까 조합을 설명해 드렸었죠? 행운 다리우스가 만약에 안 나왔다면 지금 세주아니, 다리우스, 트린다미어, 파이크, 카타리나 들어가고 애니 자리에 자르반, 탐켄치 자리에 어 뭐 가렌 이런 거, 그럼 선봉대 대장군까지 받을 수가 있었, 있었죠? 좋아요. 어쩌다 보니 육행운이 됐, 육행운이 됐는데 전 이게 더 행복합니다. 지금 돈도 굉장히 많아요. 아, 포네. 자, 이런 오른 시너지까지 받아주면서 미래에도 되게 셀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팔 렙에 들어갈 거는 대장군이 되겠죠? 자, 이 조합을 하다 보면 뭐 사학살자, 사대장군 이런 경우가 좀 많이 나오는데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육대장군, 육학살자 이런 거 안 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되게 쉽고 좋으니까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자, 이거는 그냥 덤불조끼에 서풍까지 만들겠습니다. 자, 왜 덤불조끼에 서풍을 선택했느냐? 카타리나한테는 치감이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굳이 모렐로나 태블망이 없어도 됩니다.
기탄 총공격!
좋아요. 예전에 제가 우주의 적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그런 느낌이 나고 있죠? 자, 이렇게 육행운은 한번 이길 때마다 돈이랑 아이템, 니코, 호온에 랜덤으로 계속 나와요. 자, 레벨업해서 가렌까지 넣어줘가지고 대장군 시너지까지 받아주고 이 상태로 구 레벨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나오는 아이템은 지팡이 쪽 아이템은 다리우스, 비에프 쪽 아이템은 트린다미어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뭐 방템은 오른, 그리고 서풍 저격을 계속 해주는 게 좋고요. 아, 이건 진 것 같네요. 어? 그래도 많이 잡았죠? 자, 원래 다리우스의 근본 아이템은 총검, 보석 건틀렛, 뭐 정손이나 인피인데 지금은 그런 각이 안 나왔으니까 무엇이든 줘야 됩니다. 수호천사의 거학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자, 여기서 구 레벨까지 가주면서 이번 판 사람들이 굉장히 세죠? 지금 사코 이성이 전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육행운으로 선택한 걸 되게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육행운의 장점이 한번 이길 때마다 뭐가 나올지 되게 기대되죠? 자, 제일 좋은 아이템은 거학이 될 것 같고, 뭐 안되면 라위나 결투가 이런 거 먹겠습니다. 트린다미어가 결투가가 하나 들어가서 이 결투가를 받을 수가 있어요. 지금 그냥 결투가 먹겠습니다. 근데 결투가를 줄만한 유닛이 없죠. 지팡이. 자, 지팡이 쪽 아이템은 다리우스. 죽음의 저항, 받는 피해량 육십 퍼센트를 오 초 동안 치명적이지 않은 피해로 받습니다. 탱템이죠. 오른한테 줄게요. 육학살자 안 간다 그랬으니까 올라프는 버리고요. 자, 이 결투가를 누구 줄지 모르겠는데 파이크 아니면 세주아니가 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세주아니 줄게요. 왜냐면은 바꿔줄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갈아주면 되죠. 뭐 딱히 돈을 더 써봤자 할 건 없는 것 같고요. 구 레벨 가서 오코 이성을 넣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아, 이건 졌네요.
거미줄.
자, 오른은 저렇게 한 라운드마다 불이 한 칸씩 들어옵니다. 이성일 때는 세 칸이에요. 개별적인 오코 유닛의 스킬만 봤을 때는 오른이 그렇게 성능이 좋진 않아요. 근데 아이템을 만들어준다는 게 되게 사기인 거죠. 그래서 제가 유리할 때나 뭐 피관리가 잘 됐을 때 그럴 때 쓰라고 했습니다. 아무 때나 쓸 순 없어요. 자, 여기가 선봉신비라서 딜이 안 들어가네요. 아예. 이 선봉신비를 이기려면 요네 아니면 이온 충격기를 써야겠죠?
아, 총검. 아, 총검 너무 아깝습니다. 뭐 그렇다고 총검을 어떻게 다리우스한테 줄 방법은 없고요. 이거는 그냥 다리우스한테 이온 충격기 주면서 저 총검을 나중에 요네 같은 거 나오면 넘겨줄게요. 아, 그리고 여기서 되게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육행운을 언제까지 유지하나요? 어, 사실 육행운은 피가 삼십 이하로 떨어지면 삼행운 정도를 내려주면서 오 코스트 유닛들을 투입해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저는 이번에 죽더라도 쓸게요. 자, 원래는 이렇게 reroll 할 때 오 코 유닛을 다 잡아주면서 리신 이성 붙으면 애니 내리고 넣고, 뭐 요네 이성 붙으면 세주아니 빼고 넣고요. 또 무엇이든 이성이 붙으면 또 카타 내리고 넣고요. 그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자, 총검을 요네한테 주면서 투입해주고, 잠깐 큰일 났네요. 여기도 진 거 같죠? 생각보다 아지르한테 저템이 들어간 게 셉니다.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자, 오른도 사줘야 되고 그냥 나머지는 포기하면서 요네만 이성 붙이고 끝낼게요. 육행운을 끝까지 유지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렸죠? 자, 이거는 카타리나 아이템을 다 요네한테 넘기면서 카타가 힘이 빠질 타이밍이 왔으니까 템을 이렇게 넘겨주는 거예요. 요네 이성만 붙이면 되겠죠? 자, 요네한테는 블루가 되게 좋기 때문에 이런 판단을 내리는 겁니다.
서두를 것 없소.
아, 이것도 좋네요. 큰일 났습니다. 자, 근데 아직은 괜찮아요. 아직 오른, 요네, 트린다미어가 이성이 안 붙었기 때문에 저것들만 붙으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딱히 뭐 뺄 건 없고요. 육행운을 유지하기로 했으니까 자, 지금은 이제 스웨인 같은 거 다 버리면서 이성을 붙일게요. 오케이, 트린 이성 붙었고요. 나머지가 안 붙죠? 자, 서풍저격 잘해야 됩니다. 아, 좋아요. 제일 껄끄러운 애 뛰었어요. 여기는 제가 이길만 해요. 템적으로나 덱적으로나 이쪽은 제가 좀 카운터입니다. 자, 원래 육행운을 먹을 때는 오 코 삼성을 한번 노려봐야 되는데 이번 판은 뭐 노릴 수 있을 만한 게 없죠? 자, 이건 성배를 먹어서 그냥 성배를 트린다미한테 주고 다리우스랑 카타리나를 받도록 할게요. 아, 템 진짜 많이 나오죠? 자, 앞으로 나오는 아이템을 전부 다 트린다미어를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요네 붙었고요.
자, 세주 오른 이성 붙이는 거 말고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자, 아지르 띄워가지고 이번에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지금 상대방들이 다 오른쪽에서 두 번째 칸에 배치를 했죠. 누굴 만나도 띄울 수 있었어요. 서풍 만드는 거 진짜 신의 한 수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턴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저 연우는 이번 턴에 템 더 안 나오면 그냥 static 만들게요. 자, 이거 세주아니 붙여야 됩니다. 자, 아직도 오른쪽에서 두 번째에 다 몰려있죠? 오케이, 질리언 띄웠고요. 자, 이번에는 요네도 있고 이온 충격기도 들어왔기 때문에 선봉신비는 카운터 칠 수 있어요. 자, 아까보다 딜이 잘 들어가죠? 자, 요네의 스킬에 반각과 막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온 충격기도 막각이 있고요. 자, 이 용발은 원래 탱템이기 때문에 뭐 탱커한테 주는 게 좋긴 한데 만나는 상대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정령의 형상은 그냥 세주아니 주도록 하고 도장은 파이크 아니면 애니 주도록 할게요. 자, 근데 애니를 줬는데 파이크 주는 게 좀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른만 붙여보고
좀 더 강력한 상대를
static 그냥 주고요.
한바탕 해보실까?
자, 오른 붙었죠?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더 이상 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용발을 그냥 트린다미어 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트린다미어랑 좀 딜러가 오래 살아남아야 이길 수 있는 곳이죠? 이겼네요. 아, 원래 이 덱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아니었는데 어쨌든 덱적인 부분은 다 설명드렸고 퍼져나가는 부분까지 설명을 드렸으니까 충분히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여기도 이겼네요. 자, 그럼 다음 시즌에 니달리랑 이 덱으로 꿀 진짜 많이 빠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